여진아,
네?
뭐해?
저요?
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오빠, 제가 도이치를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전부터 생각한 게 있거든요?
어, 응? 응.
근데 신기한 점이 있다요?
뭔데?
<laughs> 오빠, 이거 봐봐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가 신기하다는 거야?
아니, 색깔이 다 똑같아요.
아, 서 있는 차들이?
네, 비슷비슷해요. 뭐 흰색 아니면 검정, 검정 아니면 뭐 실버? 이런 것밖에 없대요.
어. 근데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얘네가 제일 인기가 많은 색깔이잖아.
네.
그러니까 신차 출고량도 제일 많은 출고량을 보여주고, 그리고 중고차로 팔 때 사실 가격도 이 색상들이 제일 많이 받는단 말이야.
아니, 해외 나가면은 흰색 막 검정색 이런 색깔 말고 다른 좀 컬러감 있는 색깔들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국내에서만 왜 이런 색깔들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응, 응, 응. 그거는 나도 좀 신기하긴 해. 가끔 나도 이제 해외여행 이렇게 가보고 하면은 사실 해외에서는 흰색, 검정색, 실버 뭐 이런 색상들도 많이 돌아다니는 거는 맞지만 그 이외에 어, 좀 색깔 특이하다 이런 차들도 눈에 심심치 않게 보이잖아. 근데 국내에서는 사실 그런 차가 많이는 안 보이잖아. 근데 국내랑 해외랑 좀 색깔을 보는 차이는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궁금한 게 뭐 흰색, 검정, 실버 이런 거 말고 다른 좀 컬러감 있는 색상들의 장점은 없어요?
음, 음, 음. 장점?
네.
엄청나게 큰 장점이 하나 있어.
뭐, 뭔데요?
중고차로 봤을 때.
뭐죠?
자, 봐봐. 내가 만약에 이 차를 신차에서 흰색으로 사든 아니면 그린 컬러, 초록색으로 사든 신차 판매 가격은 똑같아.
네. 음, 네.
그지? 근데 이게 중고차 매장에 오면 달라지는 게 뭐가 있는지 알아?
뭐예요?
같은 차 두 대가 있는데 얘는 흰색이고 얘는 초록색이다 만약에?
네.
그럼 얘는 천만 원인데 그 옆에 초록색은 똑같은 차인데 한 팔백만 원밖에 안 해. 이 컬러감에 따라 가지고 국내 중고차 시장에서는 같은 차인데도 좀 색깔이 들어가 있는 컬러감 있는 차다 이러면은 같은 스펙이어도 얘가 더 싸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중고차를 보는 이유가 우리가 싸게 살려고 보는 거잖아.
네.
그 기준에 되게 잘 부합하는 차들이 사실 화이트, 블랙, 그리고 실버 이런 컬러가 아니고 이 이외의 색상, 이런 색상을 보게 되면은 그 중에서도 더 싸게 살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
아, 엄청 큰 장점이네요. 그럼 오빠, 오늘 그런 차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런 차?
네.
그럴까?
네.
그럼 내가 수입 사륜구동 가능한 에스유브이를 보여줄 건데 얘가 원래 감가가 되게 좋은 차야.
음.
신차 판매가는 한 칠천육백 정도에 비싸잖아. 근데 얘가 중고차로 한 이천 몇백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
네.
내용은 또 좋아. 주행거리도 안 많아. 근데 얘가 만약에 컬러가 화이트, 블랙 뭐 요 정도에 들어갔다 이러면은 한 이천 중후반 갈 거야, 가격이. 근데 그 이외의 컬러기 때문에 이천 초반으로 살 수 있어. 근데 내용은 좋아. 바로 보여줄게. 가자. 자, 컬러가 짜잔, 레드예요. 근데 얘가 외장만 레드가 아니고 가까이 와봐.
오.
실내 인디오더가 레드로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색상 조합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이 디자인이랑 이 컬러가 되게 잘 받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만약에 흰색이었다 이러면은 한 이천 중반 넘어갈 것 같아요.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근데 이천 초반대로 색상 때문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에요. 재규어의 감가 좋은 풀타임 사륜구동 중형급 에스유브이 F페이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감가가 좋은 모델이지만 이 컬러감 때문에 감가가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흰색, 검정색 혹은 실버 뭐 이런 무난한 컬러 말고 이런 색감 있는 차도 나는 괜찮다 그러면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뒤쪽에 트렁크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 일 인 신조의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대, 감가 대비 내용 괜찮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고가의 라인업이에요. 재규어 F페이스 이십디 에이더블유디 R 스포츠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은 에스유브이 치고선 정말 예쁘죠. 전면부 디자인, 측면부, 리어 디자인까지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 이 디자인으로 여러 번 수상을 했던 디자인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예쁜 에스유브이에 여러 번 선정이 됐던 모델이고 디자인 플러스 레드 컬러이기 때문에 어디 가도 존재감은 확실할 것 같아요. 레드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조합 자체가 실내도 레드이기 때문에 꿀조합으로 보여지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까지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휠은 디자인이 예뻐요. 깔끔한 디자인에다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자, 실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투톤 마감이에요. 근데 이 컬러감이 여기가 살짝 어두워서 그러는데 이 실내 지금 레드 포인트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이 컬러감이 진짜 좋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레드로 다 돌려버린 게 아니고 black and red이기 때문에 색상 조합도 되게 좋고요. Ambient light 순정으로 쭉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가죽 and red stitch로 이렇게 마감이 또 한번 들어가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실내 연출을 하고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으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자, 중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도 작지가 않죠. 이 열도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고 이 열 마감도 일 열과 똑같아요. Ambient, red, 그리고 스티치, 가죽 마감 보실 수 있고요. 이 열에서도 양쪽으로 열선이 들어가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빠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 있고, 국산 동급 중형 에스유브이보다 트렁크 공간성이 더 크게 빠지기로 유명해요. 양쪽으로 나오는 폭이 국산 에스유브이보다 조금 더 넓게 빠지기 때문에 더 많은 적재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열, 이 열 트렁크 공간까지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이십 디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 이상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서 에이더블유디 풀타임 사륜구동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실내 옵션은 메모리 시트, 오디오 패키지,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오토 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삼 단씩 들어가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stop and go, 차량의 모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사용을 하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오만 삼천팔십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내용 깔끔한 수입 중형급 풀타임 사륜구동 가능한 수입 에스유브이지만 신차 판매가 대비 감가가 오천만 원 이상이고요. 이 색상 하나 때문에 여타 다른 동급 같은 차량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오늘 가격은 이천삼백이십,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